자, 이게 허리도 푸시면 이렇게 배에 힘이 들어가니까 운동 효과가 있어요. 실제로 이거를 1시간 정도 이렇게 풀면 진짜 힘들어요. 힘들고 그냥 좀 나는 배에 힘이 들어가니까 이것도 너무 힘들다 그러시면 이거를 대고 이렇게 대고 그냥 좀 이렇게 누워 계세요. 그거 너무 시원해요. 이렇게 너무 시원하고 팔을 옆으로 이렇게 살짝 움직이셔도 되시는데 사실은 팔을 이렇게 움직일 때는 이 폼 롤러를 가로 말고 이렇게 세로로 되는 또 긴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등에 대시고 움직이셔도 되는데 이게 받쳐줄 게 없어서 조금 불안정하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긴 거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깔고 누우시면 되시고, 전 근데 짧은 걸 많이 사용하거든요. 그냥 이렇게 누워 계시면 돼요. 이렇게 누워서 그냥 좀 노래도 듣고 명상도 하고 그러다가 또 좀 쉬다가 올라오면 또 비비고 왔다 갔다 또 비비고 팔 또 비볐다가, 그리고 목도 할 수 있어요. 목은 이걸 정말 비고 누우시면 돼요. 비고 누워서 이렇게 턱으로 U자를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어느 부분을 이 롤러에 갖다 대냐면 이렇게 고개를 탁 이렇게 돌리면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을 거예요. 목을 이렇게 반대로 돌리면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 롤러에 갖다 댄다 생각하세요. 그래서 자, 누워가지고 이쪽 한 번, 오른쪽 한 번, 왼쪽 한 번, 오른쪽 한 번 돌리고, 그냥 나는 막 못 찾겠고 모르겠다 그럼 좌우로 그냥 돌리시면 돼요. 두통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하시면 괜찮으실 거고, 좀 혈액순환이 많이 안 되셔서 두통이 심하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누워만 있어도 좀 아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 좀 누워 있다가 괜찮아지시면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그리드는 이렇게 팔이랑 허벅지 풀 때 제일 잘 활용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하루에 스트레칭이나 이런 거 따로 안 해주셔도 온몸을 다 시원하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나중에는 더 좋은 방법을 알게 되면 그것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